와, 좋다. 아, 잣나무 멋집니다. 여기가 어디 경주 토함산. 아주 잣나무가 멋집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잣나무가 많은 곳이 있습니까?
있지요.
아주 멋집니다.
경기도 가평.
경기도 가평이 못지않게 여기 토함산 그 잣나무가 숲이 아주 멋집니다. 아, 멋집니다.
날씨도 좋네, 하늘이.
오늘 날씨도 좋고 진짜 우리가 사전 답사하는데 이런 좋은 곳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우리 답사길은 부산역에서 KTX를 타고 신경주역에 내려가지고 시내버스로 경주 시내버스 터미널 앞에 하차, 다시 시내버스로 환승, 불국사 입구에 내려서 오늘 불국사길 답사길에 났습니다.
아, 좋습니다. 멋집니다.
불국사 앞 정문 앞을 출발, 토함산까지 차인도 없이 쉼 없이 걸었어. 토함산 입구에서 토함산 정상에서 가다가 중간점 준비해간 간식을 먹고 토함산 정상에 도착, 기념 촬영을 마치고 하산길을 재촉하는데 가는 길목 길목마다 잣나무 숲이 우거져 있고 길은 흙길에 잣나무 낙엽, 참나무 낙엽이 정말 폭신폭신 아주 폭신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문열 산행 1대장님하고 모처럼 틈새 시간을 이용해서 미리 답사를 왔습니다. 우리 사단법인 한국환경장애인협회 산하 중앙산악회 11월 정기산행길이 아마도 지난 10월 보행댐 둘레길, 임고서원 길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또 보조 촬영 기사가 있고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야, 토함산 잣나무 군락지 끝내주네. 와, 오늘 잣도 좀 주고 간다. 정말로 좋다. 멋지다. 이야, 이게 완전 요서 뭐 깔아놓고 묻어도 되겠네. 와, 죽인다, 죽인다. 완전 이거 뭐 편백보다 더 쪽바르다. 편백보다, 와. 지기네. 이야. 짱. 우와. 이리 좋은 길을 70대기 전에 다 걸어봐야 돼.